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네 명의 후보. 먼저 보수 진영 단일 후보인 조전혁 전 의원은 서이초에서 순직 교사를 추모한 뒤 광화문에서 출정식을 열었습니다. 조 후보는 진보 교육감 십 년이 서울 교육 어둠의 시대였다며 초등학교 지필평가 부활 등 학력 신장을 우선 과제로 내걸었습니다.
십 년 만에 교육 정상화를 선언합니다, 여러분. 추락한 학력을 끌어올리고 무너진 교권을 다시.
독립문에서 출정식을 연 진보진영 단일 후보 정근식 서울대 명예교수. 뒤이어 백범 김구 기념관에선 역사교육 강화 공약을 내놨습니다. 특히 한국학력평가원 한국사 교과서의 친일 기술 논란 등을 언급하며 역사 왜곡 심판론에 집중했습니다.
처음으로 인사 올립니다. 뉴라이트 친일 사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 어린 학생들에게 잘못된 역사 의식을 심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양강구도 속 접전이 예상되는 가운데 독자 출마한 두 후보도 유세에 나섰습니다.
학교 현장의 경험이 약 사십 년 된 윤호상에게 맡기면 안 되시겠습니까?
차별받지 않고 소외되지 않는 서울 교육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이번 선거 본투표일은 오는 십육 일. 공휴일이 아닌 만큼 당일 투표율이 선거 결과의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